나는 근데 쭈꾸 보면 얼굴이 내 쭈꾸한테 약간 좀 이렇게 적응이 된다. 난 귀여운데.
근데 이 얼굴로 뭔가 살다 보면 귀엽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을 반면 좀 더럽다 뭐 이런.
안녕하세요. 이틀을 쉬었는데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오늘의 게스트 들어와주세요. 아, 대형 사고를 쳤어 얘가 또. 앉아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성형을 하고 왔습니다. 우리 쭈꾸씨께서. 근데 일단 성형을 왜 했는지부터 이유를 좀 들어봐도 될까요? 존잘이 되고 싶었나요?
사람이 되고 싶었습니다.
아, 그 전에 뭐 사람이 아니었나요?
제가 이제 솔직히 눈이 조금 문제가 좀 많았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눈이 왜?
왜 이렇게 졸리냐? 저는 분명히 오늘 푹 자고 다시 일어났는데 이제 출근을 하면은 와가지고 아 안녕하십니까 하면은 너 잠을 못 잤어?
아, 사람들이 남모를 고충이 좀 있었네.
맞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28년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제가 넘겼는데 계속 듣다 보니까 PTSD가 되는 거예요.
아, PTSD.
근데 이게 제가 항상 졸린 눈이다 보니까 이제 사람들이 이제 저랑 대화를 할 때도 아, 얘 나랑 대화를 하면서 좋나?
아, 오, 아이 그런 게 있었어?
이게 쌓이다 쌓이다 보니까 아 이건 도저히 안 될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성형을 결심을 했고.
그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내가 볼 때는 귀여웠어. 아, 사실 어떻게 된 거냐면 여러분 좀 말씀 좀 드릴게요. 때는 바야흐로 일주일 전입니다. 제 친구 알죠? 제 친구, 아, 너 이러고 있으니 좀 범죄자 같다. 홍경 친구가 단둘이 밥을 먹고 있었어요. 막 먹고 있는데 감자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러니까 쭈꾸 성형하는 거 알아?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뭔 소리야 내 귀를 의심했어. 아, 진짜로. 쭈꾸? 근데 뭐 누가 성형을 한다고? 쭈꾸 성형한다던데? 어? 뭔 소리야? 성형한다고 지금 견적 알아보러 다니고 있어 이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자세히 좀 알아봤지. 그러니까 이 새끼 나 몰래 성형을 하려고 여기저기 막 이렇게 막 좀 소문도 내고 다녔더라고. 맞지?
맞습니다.
네, 그래서 알게 됐어요. 그래서 성형할 거냐? 그러니까 처음에 안 한대 나한테. 그러더니 뭐 노튜브한테는 형 나 이제 곧 존잘남 될 거야 자랑하고 다니고, 강빈이한테도 아, 나 곧 여친 만든다, 어? 조금만 기다려라 이래서 자랑을 하고 다니지 않습니까? 맞죠?
아,
그렇게 해서 알게 됐어요. 쭈꾸의 성형 사실을. 나 홍계 아니어서 몰랐어. 그래서 나한테 왜 숨겼냐 그러니까 혼날까봐 그랬대. 심지어 레이블 멤버들한테도 고민 상담을 한다 그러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이 친구가 뭐 멤버예요. 아, 혹시 저 눈 수술을 할 건데 뒷트임, 앞트임, 옆트임, 다이아몬드 트임을 할 건데 괜찮냐? 왜냐면 멤버 여자들은 잘할 거 아니야. 막 그러면서 멤버들한테까지 고민 상담을 했더라고요.
맞습니다.
이 도라이 새끼가. 그래가지고 좀 진지하게 얘기를 하니까 그런 말을 하더라고. 형님, 제가 태어나서 여자 한 번 못 만나봤습니다. 제 나이 이제 28살입니다. 저 아직까지 모쏠입니다. 저도 이제 좀 솔직하게 여자 한 번 만나고 싶고 여자친구 한번 사귀어보고 싶고, 진짜로 이런 말 하더라고요. 근데 그 얘기를 들어보니까 좀 약간 나도 뭔가 좀 울컥하더라. 왜냐면은 얘가 이제 24살 때 날 알았어. 28살인데 제 농담하는 게 아니라 28살까지 여자친구를 한 번도 못 만나봤어요.
맞습니다.
네, 나랑 가장 가깝잖아. 사람은 가까운 걸 보게 된단 말이야.
맞습니다.
어? 얘가 처음에는 김인호의 삶을 따라하려고 강남에서는 안 되니까 건대 가서 샴페인을 터뜨리더라고요. 아니 맞잖아. 어? 저 한때 한창 놀고 막 이럴 때는 클럽 가서 막 샴페인 터뜨려서 먹고 막 이랬잖아요. 그걸 하고 싶었나 봐요. 맨날 샴페인 시켜 먹고 건대 폭격기가 됐지. 한 6개월간 그렇게 살았어요. 근데 그 돈 쓰고 한 거 뭐합니까? 여자친구 결국 못 만들었죠.
맞습니다.
그 현타가 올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다른 삶을, 그러니까 조금이라도 조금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저 자신한테 투자를 하는 거여가지고 뭔가 이제 형님한테 또 말하기가 솔직히 살짝 좀 부담이 됐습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너 성형할 돈 없지 않아?
어떻게든.
너 설마 뭐 대출 땡겨서 할 생각이야?
아닙니다. 아닙니다.
내가 알기로는 성형할 돈 없거든?
아니 진짜 성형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김인호의 렛미인 컨텐츠. 이 새끼랑 얘기를 많이 해봤거든? 그럼 이거를 컨텐츠로 승화를 한번 시켜보자. 왜냐면은 제 주변에 아는 성형외과가 너무 많거든요? 나한테 맨날 성형하래. 근데 나 할 데가 없어. 내가 왜 해? 대신 원하잖아 얘가. 존잘남이 되고 싶대. 그럼 진짜 해줄 때 성형외과 줄 섰거든요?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김인호의 렛미인 1화 쭈꾸의 인생 바꿔주기.
외모적인 콤플렉스인데 겹상이라는 게 있습니다.
겹상?
예, 형님 눈 같은 경우에는 없습니다.
그게 뭐야?
저의 눈에는 눈 위에 쌍꺼풀이 하나 있습니다. 근데 이게 한 줄이 아니고 다섯 줄이 있습니다. 이게
전문 용어 나오네. 그걸로 매니저 공부를 하지. 이 새끼 전문가 다 됐네. 겹상이 무슨 단어야? 난생 처음 듣는 단어인데. 전문가 다 됐구만.
겹상이라는 게 있는데 이 축적이 되면은 눈이 점점 밑으로 내려옵니다. 이게 눈이 흘러내립니다. 예.
아.
그래가지고 사람이 점점 졸려 보이고 그런 상태가 점점 더 심해져가지고
성형 공부는 뒤지게 했노. 그러니까 성형 공부 존나게 했네 이 새끼.
예, 그래서 아 이건 도저히 안 되겠다. 진짜 지금 아니면은 평생 그런 소리 듣고 살다가 죽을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다 준비를 해놨습니다. 바로 연락을 했어요. 성형외과 아는 형님이 있어가지고 이런 이런 게 있는데 혹시 촬영이 되냐, 다음 주에 바로 오래요. 그래서 다음 주에 바로 이 새끼 손잡고 수술하러 갈 거예요. 어때요? 넌 개꿀인 게 돈 안 들잖아. 성형도 형이 시켜주는 거잖아.
바로 됩니까 형님? 그게?
바로 되지, 왜 안 돼? 걔 큰 수술이 아니라는데?
저도 원하는
아, 아직 사실 안 했습니다. 벗어 이제.
그래서 제가 한번 before after를 한번 준비를 한번 해봤거든요, 여러분들. 쭈꾸가 만약에 성형을 하면 어떻게 변할지. 이게 원래 쭈꾸 얼굴이죠. 근데 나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 하도 봐서 그럼. 아니 쭈꾸 귀엽지 않냐 얘들아, 맞지? 잘생겼어.
이게 그냥 사진으로 찍어봤을 때 그렇지 이게 실상으로 보면은 겹상이 옆에 보시면 진짜 많습니다. 이게 점점 시간이 지나면은 늙으면은 이게 점점 이게 밑으로 내려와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겹상이 너무 많이 겹치면은.
여기서 만약에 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근데 와 다르긴 하다. 아니 뭔가 좀 눈이 좀 또렷해지긴 했잖아 형들. 또 다음 사진 보면은 이게 바로 쭈꾸의 부리부리한 사진. 너의 그 문제. <laughs> 아! 조용 여러분들. 아! 중국 오빠남이라니. 그러니까 이게 바로 가장 아 웃지마. 아 일단 아무튼 이게 바로 <laughs> 3주 1번이라고요? 아 죄송합니다. 아 저도 안 웃을게요. 이게 쭈꾸의 눈을 가장 좀 가까이서 찍은 사진인데, 여기서 그 네가 원하는 뭐 다이아몬드 뭐? 아 얘가 하고 싶어하는 뭐 그 눈 수술이 있대.
저도
전문 용어 존나 써 나한테. 뭐 마른 뭐 밑트임부터 아 뭐라 그랬어? 나한테 뭐라 그랬어?
다이아몬드 밑트임, 그러니까 이제 마름모 트임이라고 위쪽 아래쪽 옆쪽.
아 진짜로?
<laughs> 예, 그런 그러니까 위쪽 아래쪽 왼쪽 오른쪽을 다 트는 그런 시술이 있다고 저는 들었습니다.
아 다시 다시 뭐라고? 아니 그러면 거의 눈을 새로 만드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 재구축이죠.
저희가 한번 구현해봤어요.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볼게요. 바로 이렇게 변합니다. 예. 아니 진짜야 쭈꾸야.
예, 예. 아 근데 확실히 뭔가
이거 나 그 성형외과 상담실장이 도와준 거야.
와 역시.
예. 이렇게 바뀌어요. 예.
근데 확실히 눈이 또렷해진 느낌이 너무 납니다.
또렷해지긴 했네 진짜로. 그러니까 확실히 위로 커지고 옆으로 커지고.
여기도 커지고 왼쪽도 커지고 밑으로도 커지고 그 눈알도 이게 약간 좀 커져 보이는 그런 효과가.
그러네. 눈알도 좀 커져 보이네. 만약에 이렇게 된다고 하면 만족은 해?
물론이죠. 저렇게만 된다면은 그래도 지금의 눈보다는 훨씬 더 나은 삶을 살 수가 있지 않을까.
그래 존절인데?
제가 원하는 눈상이 저런 상이긴 합니다.
아, 요런 눈이야?
밑트임도 하고 뒤트임도 하는 저런 저게 아마
밑트임이랑 뒤트임이 무슨 차이야? 밑을 트이면 어디를 트는 거야?
이게 째는 게 뒤트임.
아, 여기를 째는 게 뒤트임이야?
예, 근데 밑트임까지 하면은 요거까지 째버리는 거예요.
여기까지 하면은 밑트임.
예, 그래서 이걸 두 개 합쳐가 뒷밑트임이라고 이렇게 당겨가지고 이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흰자까지 보이게 되는 시술이라고 저는 들었습니다.
달라지긴 한다. 다르네.
그래도 약간 뱁새 눈보다는 좀 약간
할만 하겠는데? 이거는? 뭐 이런 느낌으로 만약에 하게 된다면 뭐 이런 식으로 바뀐다고 하네요, 여러분들. 김수현.
<clears throat> 아니 제가 바라는 눈이 김수현 배우님의 눈이기도 합니다.
오. 아, 그래?
예,
쭈꾸가 딱 성형을 하고 자리 잡았을 때 사진도 준비를 해봤거든요, 여러분들. 다른 사람인데? 오, 아니 진짜로. 어? 아 진짜.
<clears throat> 이게 어쨌든 지금보다는 또렷한 눈을 가질 수 있다는 게 큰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 친구가 수술에 되게 잘 됐어. 그럼 뭐 소개팅 컨텐츠 하는 거고, 쭈꾸도 드디어 대망의 여자친구. 아 대신에 너 형이랑 약속해야 될 거 있어. 눈만 해라.
아, 눈만.
이 새끼 뭐 또 다른 것까지 할 생각인데.
알겠습니다.
아 너 원래 뭐 하려고 그랬는데?
눈만. 근데 이게 사람이란 게 뭐 그런 말도 있죠. 뭐 성형을 하게 되면은 눈 하고 싶으면은 코도 하고 싶고 코 하고 싶으면은 한번 돌려깎기도 한번 하고 싶고 뭐 그런 말이 있는데, 근데 저는 일단 의학적으로도 눈매 교정이란 게 그런 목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턱주가리를 돌려줄까 그냥 아주.
<laughs>
자연 돌려깎기 여기서 한번 빵 치면 내가 쓱 들어갈 것 같은데. 아 돌려깎기 같은 소리 있네. 나는 근데 쭈꾸 보면 얼굴이 내가 쭈꾸한테 약간 좀 이게 적응이 된다. 난 귀여운데.
근데 이 얼굴로 뭔가 살다 보면요, 귀엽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을 반면 좀 더럽다 뭐 이런 사람.
아 더럽다는 얘기도 안 하잖아. 구라 까고 있어. 아 더럽다는 얘기도 해?
제가 항상 이제 BJ 시절 때 자주 들었던.
눈물 없이 들을 수 없는 이야기 한번 들어볼게요, 여러분들. 가장 상처받았던 썰 열어봐.
일단은 첫 번째로는 한 명의 여성이 있었습니다. 저는 이제 열심히 또 꾸미고 누군가의 도움으로 인해서 소개팅을 해가지고 아 정말 이 사람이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정말 열심히 다가갔는데 결과는 잠수.
아 근데 외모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외모도 한몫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럴 수 있지. 아니, 왜냐면 본인이 더 잘 알겠지, 얘들아. 본인이 느낀 건데. 일단 여자한테 까인 거. 두 번째,
제일 중요한 거는 못생겼단 말을 되게 많이 들었습니다. 사실
대놓고 너한테 못생겼다 그래?
뭐 친구들이든
저 뭐라 그러는데 너한테?
그냥 개빠았다.
아 웃으면 안 돼요, 잠깐만. 아 웃으면 안 되는데 잠깐만요. 개빠았다 그래?
옛날부터 자주 들었던 말이 뭐냐면은 이제 친구들이랑 만나면은 와, 쟤는 진짜 개빠았다. 아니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생겼냐.
그 정도 아닌데 근데?
이게 남자들끼리는 가까운 사이일수록 오히려 더 진솔하게 말할 때도 있지 않습니까?
아 그치.
네 옆에 왜 여자가 없는지 알겠다.
아 그치. 이게 한두 번이면 장난이지만 계속되면은 상처가 될 수 있는 거지.
맞습니다. 이게 저는 처음에 괜찮다고 생각하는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언제까지 이렇게 살아야 되나, 내 인생 여자는 없구나.
슬프네.
나한테도 뭔가 좀 투자를 해야 그래도 지금보다는 다른 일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도 있어야 좀 더 열심히 살지 않을까.
세 번째.
제가 이제 BJ 시절 때 야킹 방송을 했는데 이제 여자들이 정말 제가 말이라도 걸면은 그 깔보는 시선을 되게 많이 받았습니다. 인터뷰를 하기 위해서 다가갔는데 저보고 더럽다고.
얼굴 보고 아 더러워 이 씹새끼야 꺼져 막 이래.
아니 더럽다. 그냥 가라.
아 더럽다.
그냥 가세요.
물론 제가 그때 머리가 좀 밀고 좀 다니긴 했지만은 그 사람한테 그래도 좀 더럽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걸 보면은.
말넘심이긴 하네. 충분히 할 명분이 생겼네. 그래, 오케이. 다음 주에 한번 하러 가보자고. 성형했는데 안 생기면 어떡하려고 그래. 아씨, 얘들아, 시작도 전에 초를 치냐. 달라지겠지. 야, 이 얼굴 어떻게 여친이 안 생겨? 맞잖아. 씹존잘. 일단 근데 그것도 있어. 컴플렉스가 많이 많다 보니까 이성한테 말도 못 거는 것도 있어. 맞지? 자신감이 없어지니까. 맞지? 자신감이 생기면 말도 막 술술 나오고 막 이럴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눈보단 상대적인 코가 조금. 근데 눈은 귀여워요. 여자가 봐도.
다리가 너 말 잘했다고 사귈래 쭈꾸랑?
저랑 만나실래요?
저런 친구들이 가장 나쁜 친구들이야. 아, 그럼 사겨!
결국엔 그겁니다. 귀엽네, 귀엽네, 귀엽네 말만
말만 그렇게 하고
가지고 싶진 않은. 아, 귀여워요. 아, 정말 귀엽다. 하지만 가지고 싶지 않은 남자가 접니다. 예, 저 그렇게 28년 동안 살았습니다. 진짜로. 저는 그렇게 28년 동안 살았고.
한이 많네. 눈수도 어려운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갑자기 얘가 저 인생이 필 수도 있는 거잖아. 근데 자신감을 얻어가지고 또 일을 더 열심히 할 수도 있고.
네.
근데 너 성형하고 나서 갑자기 존나 놀러다니면 넌 진짜 뒤져. 저 실밥 다 뽑을 거야, 눈에 있는 거. 알았어?
예.
여친 생겨서 일에 집중 못하면 어찌합니까? 아이씨, 야, 우리 그 매니저들 다 잘생겼어, 쭈꾸 빼고. 아, 얘 그것 때문에도 있네. 제 매니저가 남자만 한 5명 되거든? 다 훈남들이야, 근데.
저만 졸린 눈이고 저만 눈이 작아요.
그래, 다음 주에 한번 해보면 되지 뭐. 맞지?
예. 아유.